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랑란풍입니다. 오늘은 지금 짬산에 나왔거든요. 근데 역시 눈이 이제 이렇게 많이 녹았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여기는 지금 산이 그렇게 높지 않는 곳 야산이거든요. 그래서 짬산에 오후에 나와가지고 멀리는 못 가고, 예년에 여기가 산반들이 좀 나온 지역인데 역시 오늘 와서 보니까 산반이 생강근에서 여러 개체들이 나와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어 이곳을 지금 제 해쳐 놨습니다. 근데 좀 이따가 이제 산반을 영상으로 촬영한 다음에 원상 복구를 해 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한번 그 산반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어 지금 산반이 요 생강근에서 나왔는데 아주 잘 먹었어요. 그죠? 아이고, 초점이 안 맞나요? 잘 먹었죠? 지금 생강근인데 잘 먹었죠? 확대 한번 시켜볼까요? 이렇게 보시면 잘 먹었잖아요. 여기가 지금 생강근 밭으로 형성이 되어 있네요. 보니까. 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천천히 가야 되는데 생강근들이 지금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나와가지고, 또 이 녀석도 보면요, 요 산반이죠. 지금 보시면 잘 먹었죠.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가 지금 이쪽으로고 처음에 생강근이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어떤 거더라? 여기 있네. 이 녀석 봐보세요. 지금 천천히 다녀야 되거든요. 생강근이라 밥하고 없어서. 여기 보시면요, 떡잎 잘 먹었죠. 그죠? 떡잎이 잘 먹었어요. 워낙 잘 먹어가지고 끝이 이 녀석들은요, 보시면은요 완전 산반 밭입니다. 산반 밭. 이거죠? 요것도 기고 요것도 기고, 그죠? 요것도 기고, 또 이쪽에 어디 가버렸네? 예, 요것도 기고, 보이시죠?
보이시죠? 여기 지금 산반 밭이에요, 밭. <laughs> 여기는, 여기는 산반 밭입니다. <laughs> 이쪽에 지금 전부 요 생강근이거든요. 생강근으로 되어 있는데, 야, 여섯 쪽 지금. <laughs> 아이고, 재밌네요. 잎이 두껍게 보이죠? 이건 지금 생강근에서, 생강근에 나오는데 아직 어리긴 하는데, 잎이 괜찮아요. 보시기에. 지금 요거, 요거, 요 녀석 하나 있고, 또 요 녀석 있고, 한 군데 산, 여기가 한, 한 평? 두 평 정도 되겠네, 두 평. 여기 있고, 지금 요 생강근들이 이렇게 다 지금 깔려있거든요, 유매들이. 이 녀석 지금요. 이 녀석도 선반이죠. 그죠? 선반이 뭐 이쁘잖아요. 다 유매들인데, 이쪽에 역시, 아, 오랜만에 왔더만은 있네요. 아, 또, 어떤 녀석이냐. 아, 보자. 녀석. 아까 보셨죠? 어, 떡잎이 아주 잘 먹었습니다. 근데 가운데 요 송잎병도 좀 잘 먹었는데 지금요, 소멸돼 가지고 잘 먹었죠. <laughs> 이래서 이렇게 다니면은 이런 재미를 느끼려고 다닌 거거든요. 예, 보시면 여기 지금요, 야산입니다. 야산. 어, 저 집, 집들 보이죠? 야산인데 <laughs> 오후에 지금 짬산이 나와가지고 지금 저 전부 제가 요 본이라고 이렇게 좀 긁어놨거든요. 근데 이제 어, 산반만 채취하고 원상 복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어, 잠깐 오후에 지금 이렇게 나와서 재밌는 그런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멋있죠? 근데 이 녀석은 상당히 잎이 단단해, 변도 괜찮고 그러네요. 이 녀석은 지금 소멸이 많이 돼가지고 소멸이 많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이곳은 이제 변이 좀 두껍다 보니까 생, 저 산반 무늬가, 빗살 무늬가 있는 표현이 잘 안 돼요. 원래 입, 입장이 두꺼운 애들은 무늬가 이렇게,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녀석을 보면은 그렇네요. 보니까 무늬가 좀 잘 들어있어요. 이것도요. 또 일엽도 보면은 볼까요? 잘 들어있죠.
이거 채취해서 보니까 잘 먹었죠. 지금 이렇게 생겼네요. 지금 뿌리가 이렇게 생겼고 아직 어려가지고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가고 나머지는 묻어놔야 되겠네요. 복구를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 나무를 뿌려서 이렇게 겨울에, 아니 겨울이 많이 남았으니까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겠죠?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, 반드시. 아유, 잘 됐습니다. 내년에 또 와서 한번 봐야죠. 이거 지금 저 치마잎이고요. 이거 끝에 좀 봐볼까요? 아, 바람이 부니까 이 녀석은 좀 덜 들었네요. 근데 지금요, 여기 보시면은 잘 먹었어요. 그죠? 하여튼 오늘 오후에 멋진 <laughs> 오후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또 여기서 좀 한 지금 약 한 촬영이 끝나다 보니까 한 시간 정도 흘렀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음, 촬영을 이것으로 끝내고 어, 더 좋은 또 멋진 난이 있으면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후에 안 나오, 나오지 않으면은 이것으로 또 어, 영상을 끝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